자, 오늘이 삼월 칠일인데요. 삼월 칠일 명이밭에 나왔습니다. 자, 명이를 한번 보세요. 명이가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. 삼월 칠일인데 어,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. 자, 명이는 그래서 어, 봄에 가장 먼저 올라오는 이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명이가 가장 먼저 올라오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세 뿌리씩 심었는데, 어, 보시면은 제가 이제 여기 수확을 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고 한데, 이렇게 이제 명이가 벌써 큽니다. 그래서 저는 조금 일찍 수확을 하고요. 어, 여기 명이밭을, 여기 명이만 심은 밭이 거의 한 사백 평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한 고랑에 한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명이를, 어, 세 뿌리씩 심었는데 지금 이렇게 분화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 명이는 지금 현재 육 년 차고요. 여기 이제 세 뿌리 심었는데 두 뿌리만 있는 것도 있어요. 아, 여기 세 뿌리구나. 여기 작은 뿌리가 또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네 뿌리가 있-, 다섯 뿌리 정도 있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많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. 분화가 돼가지고. 그래서, 어, 어, 명이는 이 키우는 방법은요, 명이는 추위에는 아주 강합니다. 추위에는 강한데 더위에 약해요. 그래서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 년 동안 먼저 이제 실패를 했는데, 명이를 키우다가, 왜냐하면은 여기 밭에 심어놨더니 다 녹아서 사라져요. 그래서 여기는 명이는 이제 제가 씨앗을 뿌려갖고 심은 건데, 이 차광망을 반드시 설치를 해야 됩니다. 한쪽이라도. 오전 햇살은 오롯이 받는 게 좋고요. 오전 햇살은 받는 게 좋은데 오후 햇살이 안 좋아요. 너무 뜨겁습니다. 육, 칠, 팔월 달에. 그러면은 너무 더우면은 명이가 녹아요. 어, 지금 오후 한 시가 좀 넘었는데, 이렇게 이제 오후가 넘어가면은 한쪽이 이제 서서히 그늘이 지게 만들어야 돼요. 그래야 명이가 안 녹습니다. 안 그러면 명이가 더 녹으니까, 어, 나머지는 크게 문제가 안 돼요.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또 풀이 문제가 되긴 합니다. 제가 이 보면은 죽지는 않아요, 명이가. 그래서 제가 이 풀 작업, 풀을 가운데를 이렇게 작업을 다 해가지고, 어, 다 제거를 했는데 겨울에 이거 제거를, 작업을 해요. 이제 이 풀이 걱정이 되시잖아요. 저는 이제 처음에 그걸 안 했는데 이 제초 매트 있어요. 제초 매트. 제가 여기 풀 나지 말라고 옆에 깔아놓은 이 제초 매트를 쫙 깔고요. 그 위에다 구멍을 뚫어 가지고 명이를 심으세요. 어, 비닐은 안 좋고요. 비닐은 하지 마시고 비닐 말고 제초 매트로 하시는 게, 왜냐면은 비하고 공기가 들어가야 돼요.
그렇기 때문에 어, 명이를 새로 키우시는 분들은 반드시 제초 매트를 쫙 깔아 가지고 거기에 구멍을 뚫어서 동그랗게 구멍 뚫어서 키우시면은 훨씬 좋습니다. 어, 저는 원래 여기 이제 왕겨 있죠. 왕겨랑 짚을 깔았는데 지금은 왕겨랑 짚값이 감당이 안 돼요. 그래서 그냥 저는 그대로 방치를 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아무것도 안 줘요. 퇴비도 안 주고 비료도 안 주고 그냥 그대로 둬요. 처음에 밭 만들 때만 어, 퇴비를 한번 넣고 로타리 치고 나서 밭을 만들어 주고요, 두둑을. 그 후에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그냥 자연 그대로 방치를 해서 방치형으로 키웁니다. 그냥 그대로 키워요. 자연 그대로. 풀만 이렇게 매줘야 되는데 제가 풀 매줄 시간이 없어요, 솔직히. 그래서 풀도 그냥 그대로 둡니다. 두면은 여름에 되면은 다 풀밭이에요, 풀밭. 근데 이제 명이가 어, 유월 달쯤 되면은 얘가 노랗게 이제 물이 들어요. 그래서 칠월 되면은 명이가 거의 사라집니다. 그래서 그냥 어, 풀하고 그냥 냅두고 겨울에만 다시 또 이렇게 풀을 다 이렇게 제가 옆으로 다 제거를 해가지고 명이가 또 자랄 수 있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월, 어, 삼, 사월 달에 수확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합니다. 명이 키우는 것은 어, 더운 날씨만 조심하면 돼요. 그거 외에는 얘가 잘 자랍니다. 그래서 두둑을 약간 높여줘 가지고 두둑 위에다가 명이 심어주고, 그 다음에 어, 오후에 햇볕이 너무 강하게 내리쬐지 않도록만 해주시면 돼요. 그렇게 하면은 명이 키우는 것이 어렵지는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 명이나물 밭에 와가지고 어, 명이 보면서 어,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